저는 서교동 망원1동 구의원 후보로 나온 조영권이라고 합니다. 중앙정치를 처음에는 이제 많이 이제 영역에서 많이 활동을 했었죠. 학생운동도 그랬고. 그런데 이제 그게 이제 제가 고민을 지역으로 좀 바꾸게 된 계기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. 지금 현재 마포구의회 지난 4년간 18명의 구의원이 제정한 조례가 단 47건에 불과합니다. 결국 그 구의원 한 사람이 1년간 한 건도 제정을 못했다는 거거든요. 저는 이런 정치 환경이 바뀌지 않고서는 우리의 삶이 정말 한치도 나아질 수 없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 청소노동자들이 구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. 그 기자회견 도중에 한 청소노동자가 이런 이제 편지 글을 읽었는데요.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미화원이 일할 때 한번 보신 적이 있습니까? 봄부터 가을까지 구더기가 득실대는 쓰레기를 치웁니다. 언제든 병균에 감염될 수 있습니다. 추운 날씨에는 손발이 떨어져 나갈 듯한 고통을 참습니다. 인간의 권리, 인간의 존엄성을 위해 우리는 오늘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. 핵심은 노동자들에게 가야 할 임금이 청소업체 사장님 주머니로 들어가는 거였어요. 그리고 이 과정에서 이 청소노동자 업체를 선정하는 것은 사실 우리 주민들의 세금이거든요. 이 세금이 허투루 쓰이고 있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. 결국 청소노동자들의 밥값의 문제가 우리 세금의 문제였던 것이죠. 이런 구조적인 문제를 바꿔야 된다라는 생각에까지 미치게 되었던 것입니다. 어떻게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을까? 저는 정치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줘야한다고 생각합니다. 여성들이 당당하게 자신들의 권리를 이야기할 수 있는 동네, 청년들이 독립해서 자신의 미래를 설계할 수 있는 동네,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고 공부할 수 있는 동네, 그런 동네를 조영권이 만들어 보겠습니다.